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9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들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상속자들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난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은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조금 더 피부로 와닿을 수 있도록 두 가지 예를 들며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또 다윗의 고백에 대해 심층적으로 말씀을 다루어 이야기해 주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이 잘나고 뛰어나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다. 그저 일어나지 않았지만, 보이지 않았지만, 또 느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히 믿었다. 이로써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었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의 시편의 고백을 인용하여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은 죄가 사여진 사람, 죄가 가리어진 사람, 하나님께 정죄당하지 않는 사람, 이러한 자가 진짜 복이 있는 자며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공로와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기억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언급함으로 아브라함의 의에 대해 또 유대인들의 자랑거리인 할례에 대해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복이 할례자와 무할례자 모두에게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속에 대해 고민하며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시 한번 더 로마서 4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말씀에 보면 지금 어떤 자와 어떤 자를 예를 들어 이야기하고 있죠. 할례자와 무할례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할례는 율법과 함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선민임을 보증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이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하신 명령 중에 하나였습니다. 창세기 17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그래서 할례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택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백성이다. 유일한 백성이다. 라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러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할례를 오늘 바울이 언급하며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오늘 이 할례를 왜 언급하며 이야기했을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당시 초대교회 시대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할례를 받았다는 우선권에 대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초대교회 때에 할례자와 무할례자가 구별되는 관습이 남아있게 되었고 복음의 본질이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할례가 유대인들에게는 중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모두 의롭게 하심으로 할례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하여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말씀에서 질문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던 것은 할례를 받았을 때냐, 아니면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냐? 여러분, 언제였을까요?
그것은 10절 끝에서 말씀하듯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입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17장 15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할례를 하라 지시하시는데, 쉽게 설명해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았을 때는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절과 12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은 자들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에게도 그러하니라. 바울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자 때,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들의 조상이 되었다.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복음이 할례를 받았든 받지 않았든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졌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본래 누구의 조상이었습니까? 유대인들의 조상, 또 할례를 행했던 자들의 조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칭의로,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주심으로 할례를 받았든 받지 않았든 모든 자에게 조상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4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내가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자의 모습이든 어떤 모습이었든 하나님의 복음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런데 차별이 없으신 그 은혜와 복음 앞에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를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지만 자신의 신앙의 기준으로 또 누군가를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어떠한 할례의 기준을 잡아 그 기준으로 신앙을 구분하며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나의 기준이 되고 차별이 되고 있는 할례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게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 또한 할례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모든 자의 조상이 되게 하셨는데 우리 또한 믿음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누군가를 차별하며 할례를 만들어 구분하는 것이 아닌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으로 함께 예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데 차별을 하는 우리의 죄된 삶. 오늘 우리는 우리의 모습과 죄를 회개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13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바울은 위에 이야기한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이며 복에 대한 상속자가 누구인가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먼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후손은 누구인가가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후손, 세상의 상속자가 되게 하신다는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7장 8절에 그 상속자에 대해 말씀하는데 제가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즉 이 상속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인해 1차적으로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약속, 후에 모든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신다는 약속, 또 한 후손 메시아에 의한 세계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보증이 담긴 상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후손은 당연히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일컫는 유대인들 자신들만이 상속을 받는다고 생각했었는데 바울은 저희가 방금 읽은 13절 말씀을 통하여 그렇지 않다, 너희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상속을 받는 것일까요? 저희 다시 한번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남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세상의 상속자, 이 복을 받는 사람들은 할례를 받았든 받지 않았든 믿음의 의를 따르는 자들, 믿음의 자치를 따르는 자들, 즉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은혜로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복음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 상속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상속하신 새 인류요, 또 참 이스라엘이요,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영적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약속으로 시작하여 그것을 보증 삼아 결국에 메시아를 통해 모든 족속이 믿음을 통해 아브라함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권, 상속을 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14절과 15절 말씀을 통해 율법에 속한 자들을 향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율법에 속한 자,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는 자들, 또 율법의 체계에 종속된 자들, 또 율법의 종노릇하는 자들, 또 종의 멍에를 맨 자들을 말합니다. 만약 그러한 자들이 상속자들이라면 믿음의 의미는 무가치한 것이 되고 약속된 언약 또한 파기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율법 이전 이미 보증받았던 아브라함의 약속 또한 무가치한 것이 되고 그 약속으로 성취된 그리스도인들의 십자가와 십자가를 쫓는 모든 믿음은 헛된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율법을 모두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율법의 한 가지라도 빠트림 없이 매일매일 365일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율법은 행위의 완전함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왜요? 죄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따라서 율법은 우리 인간을 정죄하고 저주합니다. 율법은 구원이 아니라 정죄와 저주의 근거로서 기능만을 가집니다. 율법은 인간들의 의를 이룰 수 없게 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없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을 상속될 수 없으며 율법의 기능은 또 진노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율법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러면서 율법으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면 어떤 것으로 상속자가 되는 것이냐라는 의문에 답을 16절과 17절을 통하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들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신이라. 어떤 것으로 상속자가 된다라고 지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한 믿음으로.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 즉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을 포함한 믿음인데 이 믿음으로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진노를 이룹니다. 하지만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을 통하여서만이 하나님의 약속과 상속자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약속과 상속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에 속한 자였습니다. 우리 또한 믿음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 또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공동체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무할례자 때 그의 믿음을 통하여서 무할례자들의 또 이방인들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버지로 세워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정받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게 해주셨던 것은 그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셨다는 믿음. 아브라함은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게 여겨주시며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믿음의 자손으로서 하나님의 주시는 상속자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고 그것을 믿는 자마다 의롭게 여겨주시는 이 놀라운 진리를 따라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상속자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